빚이 더 이상 늘어나지 않으면 좋겠다 라는 당신의 간절한 목표가 애초부터 이루어질 수 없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부정어를 처리하지 않는 무의식은 오로지 빚이라는 단어만을 인식한다. 그럼 망상 활성화 체계는 그 엄청난 능력을 바로 활용하기 시작한다. 당신이 오감으로 받아들이는 엄청난 양의 정보 중에서도 빚과 관련된 정보 혹은 빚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에 관한 정보 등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결과만을 당신 앞에 가져다 놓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요술램프 인생닥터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빚이 있으신가요? 그놈의 빚, 빚, 빚 하며 계속해서 빚에 대해 원망하고 빚을 자주 생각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수많은 분들께서 지금 시달리고 있는 빚에 제발 좀 벗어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을 거예요. 빚더미들아, 제발 내 눈앞에 사라져라. 정말 빚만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들 생각하고 간절히 빌고 빕니다. 빚이 사라지게 해달라고 말이죠. 그런데요, 이렇게 빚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고 떠올리며 에너지를 집중할수록 빚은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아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잠재의식 때문입니다. 잠재의식은 부정형이든 긍정형이든 구분해서 처리하지 않습니다. 빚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할수록, 많은 에너지를 쏟을수록 잠재의식은 더욱 빚에 대한 영역이 커지게 됩니다. 그럼 결국 잠재의식은 현재의식에 영향을 미치며 이 현실에 더욱 많은 빚을 가져다 주게 되죠. 그렇기에 빚을 생각하는 대신에 경제적인 풍요로움, 내가 얻게 될 많은 돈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계속하여 내 잠재의식에 각인을 시켜야 해요. 그래야 이 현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진정 빚이 없고 풍요로운 현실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에 대한 세부적인 부분을 하와이 대저택님의 저서 더 마인드를 통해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여러분을 위해 이 영상을 바칩니다. 당신은 반드시 잘 될 운명입니다. 빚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문장을 하루에 100번씩 말하고 100일간 손으로 직접 쓰고 빚에 대해 매일 상상하며 시각화한다고 생각해보라. 이런 행위는 오히려 당신의 무의식에 빚을 강하게 각인시킨다. 그로 인한 결과물로 무의식은 또 다른 빚을 당신 눈앞에 현실화하여 가져다 놓을 것이다.
별다른 문제라는 말에도 문제가 있다. 무의식은 부정어를 따로 구분하지 않는다. 무의식은 문제가 있다와 문제가 없다 라는 말 모두 그냥 문제로 받아들인다. 그러므로 당신이 별다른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 별다른 문제를 당신 눈앞에 기어이 현실로 가져올 것이다. 무의식은 어떻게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내는가? 인간은 무엇을 통해 사물을 보는가? 보통은 눈이 그 역할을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실은 눈과 같은 감각기관으로부터 자료를 넘겨받은 뇌가 처리하고 인식한 결과일 뿐이다. 즉, 눈이 보는 게 아니라 뇌가 본다고 해야 정확하다. 이때 인간은 전달받은 정보를 모두 인식하지는 못한다. 인간의 뇌는 1초에 4천억 비트의 정보를 처리하는데 그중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정보는 고작 2,000개뿐이다. 존 아사라프에 따르면 우리 뇌는 뉴욕타임스 600만 권이 넘는 분량을 저장할 수 있다는데, 그렇다면 이 방대한 정보들은 다 어디로 간단 말인가? 거의 대부분은 우리 의식의 저쪽 뒤편, 무의식의 창고에 쌓인다. 그러니까 우리는 수많은 정보 중 아주 일부만 의식의 세계에서 의식적으로 인식할 뿐이고 나머지는 전부 필터링되어 무의식의 창고로 들어가 버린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긴다. 도대체 뇌는 어떤 기준으로 당장 우리 눈앞에 가져다 놓는 정보와 눈에 보이지 않게 무의식의 창고로 곧장 가져가 버리는 정보를 나누는가에 대한 의문이다. 이에 대한 해답은 망상 활성화 체계에 있다. 망상 활성화 체계는 외부 세계에서 들어오는 모든 입력 내용을 걸러내는 엄청나게 촘촘한 뇌의 그물망과도 같은 여과장치, 즉 필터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 필터는 우리 마음의 관문을 지키고 서서 마치 공항 검색대에서 하듯이 우리 뇌로 들어오는 정보를 분류하고 검색하는 역할을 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무의식의 필터는 당신을 돕거나 방해하고 있다. 뇌는 이렇게 정보를 구분하는 작업을 평생 계속한다. 심지어 당신이 자고 있는 동안에도, 지금 이 책을 읽는 동안에도 무의식은 이러한 작업을 쉼없이 지속하고 있다. 구글 검색창에 키워드를 입력하고 검색 결과가 화면에 뜨기까지 1초가량 걸린다면 망상 활성화 체계는 이를 수천 분의 1초 만에 해낸다.
망상 활성화 체계의 작업 속도가 비행기라면 구글 검색 엔진은 달팽이 정도의 속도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다. 존 아사라프는 그의 저서 부의 해답에서 이와 관련하여 굉장히 흥미로운 예시를 하나 든다. 교실 밖 복도에 한 학부모가 서 있다. 그는 50명의 아이들이 동시에 시끄럽게 떠드는 와중에도 자신의 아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들을 수 있다. 망상활성화 체계의 필터링 덕분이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보자. 어느 날 밤 안방에서는 당신이, 바로 옆방에는 당신의 사랑스러운 아기가 잠들어 있다. 바깥에서는 온갖 소리가 들려온다. 자동차 경적 소리, 강아지 짖는 소리, 옆집 사람이 술에 취해 자기 집 앞 현관문을 발로 차는 소리. 하루 종일 고된 육아에 완전히 지친 당신은 깊은 잠에 빠져 이 모든 소리를 전혀 듣지 못한다. 그런데 옆방의 아기가 칭얼거리는 아주 작은 소리에 당신은 순식간에 잠에서 깬다. 무의식의 정교한 필터가 시끄러운 온갖 소리 중 오직 아기의 울음소리만을 통과시켜 당신에게 닿을 수 있도록 했기 때문이다. 간다 마사노리는 그의 저서 비상식적 성공법칙에서 망상 활성화 체계와 관련한 재미난 실험을 하나 제안한다. 지하철에서 빨간 옷을 입은 사람은 어디에 있지? 하고 속으로 질문한 뒤 카메라 셔터처럼 눈을 단번에 뜨는 실험이다. 그럼 정말 빨간 옷을 입은 사람이 눈에 띌 것이라고 이야기한다. 실제로 이 실험을 직접 해본 적이 있다. 마음속으로 모자를 쓴 사람은 어디에 있지? 하고 생각한 뒤에 눈을 떴는데 신기하게도 정말 1초도 되지 않은 그 짧은 순간에 모자를 쓴 사람이 눈에 들어왔다. 더욱 흥미로웠던 점은 바로 직전까지는 전혀 인식하지 못했으나 내가 탄 지하철 칸에 정말 다양한 형태의 모자를 쓴 사람이 굉장히 많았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캡 모자, 등산 모자 등 종류도 다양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는 절대 할 수도 없고 할 수 있다고 생각조차 못했던 이런 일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해낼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망상활성화 체계이다. 이에 대해 존 아사라프는 바닷물을 모두 뒤져서 내가 찾는 바로 그 한 방울의 물을 찾아내는 놀라운 능력이라고 강조하기도 했다.
사는 대로 생각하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다. 인간의 뇌에서 무의식의 영역은 책 수백만 권 분량의 방대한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 당신이 한 가지 정보를 보고 있다고 생각할 때 사실 무의식에서는 4천억 개의 정보를 추가로 더 처리하고 있다. 외부로부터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수많은 정보 중에서 당신이 원했던 단 하나의 정보를 제외하고 나머지 수천억 개의 정보는 촘촘한 그물망에 걸리듯 필터링되어 무의식 깊이 자리한 커다란 창고로 보내진다. 이렇게 단 하나의 정보만을 걸러서 당신이 알아챌 수 있도록 뇌에게 알려주는 것이 바로 망상 활성화 체계다. 우리가 집중하거나 집중하지 않을 때, 생각하거나 생각하지 않을 때, 심지어 잠을 자고 있을 때조차도 망상 활성화 체계는 쉬지 않고 작동한다. 이제 목표를 현실화하고 싶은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너무나 분명하다. 망상 활성화 체계를 당신의 목표에 맞게 세팅해서 인생을 바꿔버릴 수도 있는 보석 같은 기회가 당신을 스쳐 지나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그저 사는 대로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기회가 찾아온다고 해도 무의식의 필터는 그 모든 기회를 그냥 통과시켜 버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그런 기회가 존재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한다. 예를 들어 당신 스스로 1년에 4천만 원의 수입을 당연하다고 여기며 살아간다고 가정해보자. 설령 8천만 원을 벌 기회가 있다고 해도 망상 활성화 체계라는 무의식의 필터는 이 정보를 그냥 통과시킨다. 그렇게 8천만 원을 벌어들일 가능성도 사라졌다. 만약 당신의 인생의 키워드가 온통 중산층과 관련된 것들 뿐이라면 부자가 될 수 있는 아이디어는 절대로 떠오르지 않는다. 정말 좋은 기회라 하더라도 매번 필터링되어 인식조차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지금 당신은 무의식의 필터에 무엇이 검색되도록 세팅해 놓았는가? 인생을 바꾸고 싶지만 도저히 그 어떤 출구도 보이지 않는다면 이제 무의식의 필터를 점검해야 할 때다. 그리고 그게 바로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닌 생각하는 대로 사는 삶이다.
빚을 생각하면 빚이 자꾸 늘어나는 이유. 망상 활성화 체계를 이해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점이 하나 더 있다. 바로 무의식은 부정어를 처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구글 검색 엔진을 떠올려보라. 검색창에 기린 말고 다른 동물 이렇게 검색하면 무엇이 나올까? 구글은 빠른 속도로 기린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당신 앞에 가져다 놓는다. 실제로 구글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라. 조금 더 와닿을 것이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보자. 만약 누군가로부터 원숭이를 생각하지 마라 라는 말을 들었다면 당신은 어떤 동물을 머릿속에 떠올리게 될까? 그 말을 듣는 즉시 원숭이를 생각하고 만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무의식은 부정어를 처리하지 않는다. 기린 말고 다른 동물을 원한다면 기린이 아니라 코끼리나 토끼를 생각해야 한다. 생각하지 말라고 아무리 애절하게 무의식에 명령해봤자 무의식은 하지 마라 라는 부정어를 처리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저 당신의 요구대로 정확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을 당신 앞에 가져다 놓을 뿐이다. 빚이 더 이상 늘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당신의 간절한 목표가 애초부터 이루어질 수 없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부정어를 처리하지 않는 무의식은 오로지 빚이라는 단어만을 인식한다. 그럼 망상활성화 체계는 그 엄청난 능력을 바로 활용하기 시작한다. 당신이 오감으로 받아들이는 엄청난 양의 정보 중에서도 빚과 관련된 정보 혹은 빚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에 관한 정보 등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결과만을 당신 앞에 가져다 놓는 것이다. 원숭이 대신 사자를, 빚 대신 불을 떠올려라. 무의식을 활용하는데 타고났거나 특별히 뛰어난 사람은 없다. 그저 사람이라면 누구나 수백만 권 분량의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무의식이 있으며 구글 검색 엔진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빠르고 정확한 망상활성화 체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막강한 무기를 지니고 있는데도 많은 이들이 나한테는 그런 거 딱히 없다 라고 단정짓거나 바빠 죽겠는데 망상? 뭐라고? 나중에 여유 생기면 한번 생각해볼게 라며 삶을 그저 흘려보내고 있다.
너무나 안타까운 점은 이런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는 소수의 사람들조차 빚, 문제, 비만, 망하지 않고 이런 키워드를 무의식에 입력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제는 원숭이 대신 사자를 검색하라. 4천만 원의 빚 대신 8천만 원의 수입을 생각하고 검색하라. 무슨 일이 있어도 망하면 안 된다는 당신의 그 간절함을 제대로 성공한 스스로의 모습을 상상하는 연료로 사용하라. 마지막으로 무탈한 하루를 바라는 대신 감사할 일만 생기는 하루를 생각하라. 그것이야말로 당신의 무의식을 원하는 방향으로 세팅하는 가장 현명하고도 탁월한 방법이다.